샬롬 샬롬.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좋은 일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계적으로 성공한 CEO들에게 성공의 비결을 물었더니 그들의 75%가 운이 좋았다라고 대답했습니다. 여러분, 운은 이 기회라는 단어와 동의어처럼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운이나 기회가 찾아온다고 해서 다 이들과 같이 모두가 성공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기회라는 것은 거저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잡을 수 있는 용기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은 자신에게 찾아온 인생의 기회를 어떻게 잡을 수 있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아보고, 우리도 다윗처럼 나의 삶에 찾아오는 인생의 기회를 잡아 복된 인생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리앗을 향한 다윗의 거룩한 분노, 사무엘상 17장 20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다음날 아침에 다윗은 일찍 일어나서 양떼를 다른 양치기에게 맡기고 아버지 이새가 시킨 대로 짐을 가지고 길을 떠났다. 그가 진영에 이르렀을 때에 군인들은 마침 전선으로 나아가면서 전투 개시에 함성을 올리고 이스라엘과 블레셋 군인이 전열을 지어 서로 맞서 있었다. 다윗은 가지고 온 짐을 군수품 담당자에게 맡기고 전선으로 달려가 자기의 형들에게 이르러 안부를 물었다. 다윗이 형들과 이야기하고 있는 동안에 마침 블레셋 사람 쪽에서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장수가 그 대열에서 나와서 전과 똑같은 말로 싸움을 걸어왔다. 다윗도 그 소리를 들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를 보고 무서워하며 모두 그 사람 앞에서 달아났다. 저기 올라온 저자를 좀 보게, 군인들이 서로 말하였다. 또 올라와서 이스라엘을 모욕하고 있어. 임금님은 누구든지 저자를 죽이면 많은 상을 내리실 뿐 아니라 임금님의 사위로 삼으시고 그의 집안에는 모든 세금을 면제해 주시겠다고 하셨네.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물었다. 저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이스라엘이 받는 치욕을 씻어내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해준다고요? 저 할례도 받지 않는 블레셋 녀석이 무엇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군인들을 이렇게 모욕하는 것입니까? 군인들은 앞에서 말한 내용과 같이 저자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한 상이 내릴 것이라고 대답해 주었다. 다윗이 군인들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맏형 엘리압이 듣고 다윗에게 화를 내며 꾸짖었다. 너는 어쩌자고 여기까지 내려왔느냐? 들판에 있는 몇 마리도 안 되는 양은 누구에게 떠맡겨 놓았느냐? 이 건방지고 고집센 녀석아! 내가 전쟁 구경을 하려고 내려온 것을 누가 모를 줄 아느냐? 다윗이 대들었다. 내가 무엇을 잘못하였다는 겁니까? 물어보지도 못합니까? 그런 다음에 다윗은 몸을 돌려 형 옆에서 떠나 다른 사람 앞으로 가서 똑같은 말로 또 물어보았다. 거기에서도 사람들이 똑같은 말을 하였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군대의 상황은 계속해서 더 심각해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17장 11절에서는 골리앗의 위협에 놀라고 두려워했다라고 기록했지만 오늘 본문 24절에서는 아예 그 골리앗 앞에 도망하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대는 완전히 전의를 상실한 모습이에요. 아직 제대로 된 전쟁을 싸우지도 않았는데 이들은 이미 전쟁에서 진 모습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아버지의 심부름차 정쟁터에 방문하여 지금 이러한 광경을 목격한 다윗은 골리앗을 향한 거룩한 분노를 표출하기 시작합니다. 26절입니다. 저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녀석이 무엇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군대들을 이렇게 모욕하는 것입니까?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에게 골리앗을 죽이는 자가 받게 될 특권에 대해 설명해 주는 장면이 나오죠. 골리앗을 죽이는 자는 첫 번째로 많은 재물을 얻게 될 것이고 또 왕의 사위가 될 것이며 가문의 모든 세금을 면제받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로 엄청난 특권이죠. 엄청난 재물과 세금을 면제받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 왕의 사위가 된다는 것은 왕의 가문에 들어가게 되는 정말 일생일대의 엄청난 기회가 지금 다윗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기회는 다윗만을 위해 주어진 것입니까? 아니죠.
다윗을 포함한 지금 이 전쟁에 나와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찾아온 그들에게 주어진 동일한 기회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기회를 잡은 자는 누구입니까? 다윗의 건장한 형들입니까? 이스라엘의 용맹한 장군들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이 일생일대의 기회를 잡은 바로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고 존재감도 전혀 없었던 소년 다윗이 이 기회를 잡았다는 사실이 여러분, 우리에게 큰 희망을 줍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그의 형 엘리압의 표현에 의하면 건방진, 아무것도 모르는 양치기 소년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28절 말씀입니다. 너는 어쩌자고 여기까지 내려왔느냐? 들판에 있는 몇 마리도 안 되는 양은 누구에게 떠맡기고 왔어? 이 건방지고 고집센 녀석아, 너가 전쟁을 구경하려고 내려온 것을 누가 모를 줄 아느냐? 큰형이 화가 많이 났습니다. 아마도 이 골리앗 앞에 두려워 떨고 있는 이 자신의 모습이 부끄럽기도 하고, 또한 그런 자신 앞에서 정말 맹렬하게 거룩한 분노를 발하는 이 다윗이 아마 자신의 자존심을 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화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렇듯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은 우리를 이렇게 비난합니다. 너 자신의 모습을 보라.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운명이야. 집에 가서 양이나 쳐. 여러분, 만약에 다윗이 이런 큰 형의 말과 자신의 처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였다면 이 놀라운 기회는 다른 인물에게 넘어갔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나의 상황과 나의 환경과 나의 처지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순응하고 산다면 여러분, 우리 인생의 기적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내 삶 가운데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 큰 형의 말에 물어보지도 못합니까? 라고 대든 후에 자신의 운명에서, 자신의 처지에서 돌아서는 역사적인 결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30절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 다윗은 몸을 돌려 형 옆에서 떠나 다른 사람 앞으로 가서 똑같은 말로 또 물어보았다. 거기서도 사람들은 똑같은 말을 하였다.
모든 사람에게 공정하게 제공된 이 일생일대의 기회를 모든 사람은 자신의 처지와 운명에 갇혀 잡지 못했고 유일하게 자신의 운명과 처지에서 돌아서서 기회를 잡기로 결단한 다윗에게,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셨고 결국 골리앗을 물리쳐 자신의 운명을 뛰어넘었고 결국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회의 평등을 추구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인생의 기회를 몇 차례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기회의 종류가 각자의 상황에 따라, 성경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뿐 우리는 누구나가 인생을 살면서 많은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다윗처럼 운명을 바꿀 만한 일생일대의 기회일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기회가 있을 수 있죠. 예수를 믿을 기회, 복음을 전할 기회, 용서의 기회, 화해의 기회, 봉사할 수 있는 기회, 헌신할 수 있는 기회 등 많은 기회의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다윗처럼 그 기회를 잡을 것이냐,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자신의 처지와 운명에 그저 순응하여 그 기회를 놓칠 것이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우리 새중앙의 모든 가족들은 다윗처럼 자신의 처지와 운명을 뛰어넘는, 자신의 상황에서 뒤돌아서서 나에게 찾아온 기회를 용기와 지혜로 잡아 그 기회를 반드시 나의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두가 두려워하여 포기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용기 있게 삶을 던지는 자와 함께 하십니다. 자신의 운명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는 자와 우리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런 여러분의 삶에 골리앗이 쓰러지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나를 향해 너는 할 수 없어. 너는 그런 존재야. 너는 그렇게 태어났어. 그리고 사단은 오늘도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것은 불가능해. 거기서 멈춰.
하지만 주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나는 비록 약하나 전능하시고 불가능이 없으신 좋으신 아버지이심을 우리가 이 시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나 역시 나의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 순응하며 그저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윗처럼 나의 운명과 나의 주어진 상황을 뛰어넘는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운명을 뛰어넘는, 나의 환경을 뛰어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